예, 오늘 이제 7월 3일입니다. 3일. 예, 어젯밤에 팔당댐 방류를 한 2,500톤 정도 방류를 하다가 아침에 이제 1950톤으로 줄였다가 지금은 팔당댐 방류가 1500톤입니다. 1500톤. 요것만 이제 계속 유지를 해준다면은 아마 이 포인트에 5시 정도부터는 장어 입질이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아까 저기 저 밑바늘에는 말지렁이 끼워서 던져 놓는데 그거에 이제 강준치가 물려 나왔고, 제일로 왼쪽 대에서는 귀뚜라미에 강준치 새끼가 한 마리가 나와 주었습니다. 이제 그런 강준치가 입질을 하다 보면은 장어 입질도 이제 오는 것이니까, 네, 물이 1500톤 요 방류량만 계속 유지를 해준다면은 저녁 시간에는 좋은 장어 입질이 들어오지 않을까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런 시간이라 그런지 아직은 뭐 낚시터 나온 사람이 없고, 저 밑에 이제 야채 사장이 하고 있고, 바로 이제 내가 바로 이 자리에서 지난번에 했던 자리인데, 지난번에는 10시 10분까지 했는데 강준치만 3kg짜리 두 마리 잡고 그냥 그날 보니까 싹수가 노랗더라고. 그래서 10시 10분쯤 철수를 했고, 오늘은 장어 입질이 있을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듭니다. 오늘 좋은 입질이 들어오기를 기대를 하면서 또 밤에는 이제 입질 들어오는 영상도 좀 찍고, 이렇게 해서 오늘 또 강바람도 선선하게 아주 집에 있는 것보다 좋아요. 바람도 불고 아주 참 좋습니다. 한번 좋은 입질을 기대를 하면서 저녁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